예전부터 야철지로 유명하고 그래서 이 칠지도가 바로 우리 이곳 지곡에서 만들어졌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학계의 말씀들이 계시고 우리는 또 그렇게 믿고 이런 행사를 가져오고 있습니다. 추모제로 시작했던 이 행사가 이제 문화제로 이렇게 좀 더 승격이 돼서 더 크게 확대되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 부분도 좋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칠지도가 오늘 오순재 교수님께서 오셔서 역사적인 말씀 해주시리라 믿습니다만, 아, 벌써 이 칠지도가 발견된 지가 한 백오십이 년 정도 되더라고요. 천팔백칠십삼 년에 일본의 신궁에 이 궁사가 최초로 이 발견을 했다고 그래요. 제가 지난해 팔월 삼십날 일본 출장을 갈 일이 있었죠. 그때 가서 칠지도를 보관하고 있는 지척 한 십여 미터 앞에까지 갔었습니다. 외국인들한테는 어, 안내 안 해주고 내국인도 안내 안 해준다는데 일본 텔리시와 우리가 자매결연 삼십삼 주년이었었고 어, 나미카와켄 시장님의 특별 배려로 해서 어, 신궁 칠지도를 모시고 있는 지척까지 갔다 왔습니다. 아직 감회가 좀 새로웠습니다. 보지는 못했지만 이 칠지도가 이제 여섯 개 양쪽으로 나뭇가지처럼 뻗쳐 있고 가운데 끝까지 합해서 일곱 개 되다 보니까 이제 칠지도라고 부르는데, 에, 앞면에 서른 뭐 네 자, 지금은 그 이후에 일본 엔에이치케이에서 열십 자가 발견이 돼가지고 삼십오 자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뒷면에 이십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앞에 태화 사 년 오월 십육일이라는 게 있는데 그 앞에 열십 자가 있기 때문에 에, 이게 이제 봉원 사 년 십일월 십육일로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그럽니다. 백제 근초고왕 때 삼백육십구 년으로 이렇게 얘기도 하고 다시 백제 전지왕 때로 따지니까 사백팔 년이라는 설도 있기도 하고, 우리 백제가 일본한테 하사한 것으로 우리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일본에서는 또 헌상을 받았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, 이 칠지도가 앞면에 나와 있는 글자를 봐도 백 번을 강철을 두드려 가지고 만들었고 온갖 적병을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제후의 왕에게 헌사할 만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또 지금까지 이런 칼이 만들어진 적이 없었다. 아, 백제 왕이 일본 왕에게 하사한 이 부분을 널리 알려라 뭐 이런 얘기가 이제 앞뒤로 이렇게 새겨져 있는 글자 내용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이것은 우리가 백제가 일본보다 우위에 있었고 우리의 백제의 이 정말 대단한 그 문화 기술 여러 가지 이런 부분도 알 수 있는 자랑스러운 우리의 고대 일본과 우리 백제의 고대 관계를 알 수 있는 역사적인 그런 사료로 알고 있습니다. 오늘 이러한 그 의미가 있는 칠지도와 관련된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가 이런 문화제를 하고 있는 것도 자랑스러운 부분의 하나죠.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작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관심을 가지고 더 접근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함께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말씀드립니다. 오순재 교수님 같은 훌륭한 분들께서 더 많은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좋은 날씨 속에서 뜻깊은 행사 멋지게 또 펼쳐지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